마태복음 Q&A 제41회 8-1. 예수님께서 치유의 이적을 베푸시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앞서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기록되어 있는 산상수훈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산상수훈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유대교의 행위의 원리, 상벌의 원리, 보상의 원리에 사로잡혀서 이 세상을 불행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사랑과 은혜의 원리로 사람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며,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사람이 지닌 가장 근원적인 문제, 즉 죄의 문제가 해결되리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산상수훈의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산상수훈이 끝나고 이제부터 등장하는 장면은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는 장면입니다. 마태복음 8장부터 9장까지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는 예수님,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시는 예수님, 귀신 들린 두 사람을 고쳐주시는 예수님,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는 예수님, 한 관리의 딸을 고쳐주시는 예수님, 12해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쳐주시는 예수님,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하시는 예수님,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 말하게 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잇따라 등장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치유의 이적을 베푸시는 장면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이에 대해 사람들은 아주 쉽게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기록을 토대로 예수님의 3대 사역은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산상수훈을 통해 가르치고 전파하는 내용을 소개했으니 이제는 치유하는 내용을 소개하는 모양이라고 아주 쉽게 결론 짓습니다. 물론 그 생각이 틀린 생각은 아닙니다. 맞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단순히 치유 사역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참으로 많은 의미를 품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즉 우리는 예수님께서 치유의 이적을 베푸셨다는 사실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이 품고 있는 의미를 찾아내는 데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다시 말해 예수님의 치유 사역, 예수님의 이적 사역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야 전제 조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조건을 말씀드리기 위해 먼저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치유의 이적을 베푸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시기에 치유의 이적을 베푸시는 것입니까? 치유의 이적을 베푸시기에 예수님이신 것입니까? 이 질문은 대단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은 예수님의 존재와 예수님의 사역에 관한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 될 것이고, 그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신앙생활의 방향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아는 방법, 그 사람의 직업이 무엇인지를 아는 방법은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을 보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즉 진찰하는 장면을 보고 의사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가르치는 것을 보고 선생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운동장에서 공을 차는 것을 보고 축구선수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설교하는 것을 보고 목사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큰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찰하는 모든 사람이 의사가 아니고, 가르치는 모든 사람이 선생님이 아니고, 공을 차는 모든 사람이 축구선수가 아니고, 설교하는 모든 사람이 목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간호사도 진찰할 수 있고, 전문 강사도 가르칠 수 있고, 학생도 공을 찰 수도 있고, 전도사, 장로, 집사도 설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과 행위만을 보고 판단했을 때 그것이 언제나 옳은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즉, 사람의 말과 행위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자칫 결론을 왜곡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이와 같은 원리가 예수님의 경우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즉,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이나 치유에 초점을 맞춰 이래서 예수님이시고 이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라고 결론을 맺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 중에서도 이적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출애굽기에 보면 애굽의 마술사들이 이적을 보여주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이적 자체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예수님의 존재와 사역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왜곡할 가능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와 같은 일이 기독교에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있고, 그것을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듯이 받아들이고 있고, 그것이 기독교를 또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를 왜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많은 병자를 고쳐주는 예수님의 사역을 보고 의사 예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병이어의 이적을 베푸시는 모습을 보고 빈민구제가 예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성전을 정화하시는 모습을 보고 사회개혁가 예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예수, 상담사 예수, CEO 예수 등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이 아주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이런 제목의 책을 써서 많은 돈을 번 사람들도 흔치 않게 보게 됩니다. 얼핏 들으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식이 기독교의 원리를 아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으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근본 목적을 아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목회자의 사역 방향, 그리고 성도들의 삶의 방향을 아주 심각하게 그릇된 길로 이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을 고쳐주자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빈민구제를 하기 위해 오신 것도 아닙니다. 사회개혁을 하고 상담을 하고 사회복지를 실현하기 위해 오신 것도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문제가 상황이나 환경, 제도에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상황, 환경, 제도가 아니라 바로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무리 상황을 변화시켜 주어도, 아무리 현실을 개선해 주어도, 아무리 좋은 제도를 도입하여도 사람이 변하지 않으면 결코 사람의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가 언제 일어났습니까? 사람이 살 수 있는 최고, 최상, 최적의 상황에서 일어났습니다. 결코 나쁜 환경, 나쁜 조건 탓으로 인해 범죄가 발생한 것이 아닙니다. 결론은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가 변하지 않으면 결코 사람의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상황이나 환경, 제도가 아닌 사람을 변화시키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즉, 죄인 되었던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성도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변화시켜 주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이런 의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많이 예수님께서 이적과 치유를 베푸셨고 성경이 많은 부분을 그 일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가? 라는 의문입니다. 이런 의문이 당연히 생기셔야 합니다. 그것이 지금 성경을 바르게 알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증거이고, 기독교에 대해 온전히 알아가고 있다는 증거이고, 성도로서 아주 바람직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많은 이적과 치유를 베푸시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심을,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심을 스스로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존재를 도저히 알 수가 없고 설령 안다고 하여도 인정하려 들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죄에 사로잡힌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흑암 가운데서 사는 죄인들은 결코 빛을 인식할 수 없습니다. 빛이란 개념이 아예 존재하지 않기에 빛이 들어와도 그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예수님께서 증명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빛임을, 내가 구원자임을, 나는 사람들과는 다른 존재임을 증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 동원되는 방법이 많은 이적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 동원되는 방법이 많은 치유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시기에, 하나님이시기에 이적과 치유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적 자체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치유 자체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가 오셨다는 것을 이적과 치유를 통해 알려주시는 것이고, 내가 바로 그 구원자임을 사람들에게 확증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성경 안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놀라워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서기관의 말들과 같지 않았고 권위 있는 자의 말씀과 같았기 때문에 놀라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이 끝나고 이어지는 첫 구절이 마태복음 8장 1절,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놀라워하며 예수님을 따릅니다. 예수님이 남다르다는 것을 느끼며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러나 놀라기만 한 것일 뿐, 따르기만 한 것일 뿐 예수님에 대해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호기심만 가득한 것입니다. 사람들의 이런 호기심을 채워주어야 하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호기심을 채워줌으로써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명해 주어야 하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것을 위해 이적이 등장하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 치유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적과 치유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적과 치유를 베푸시기에 예수님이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이적과 치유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적과 치유를 베푸시는 목적은 예수님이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메시아임을 드러내고 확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나 예수로 인해 이제 곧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 이적과 치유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확실히 인식하고 인정하게 되면 교회와 목회자의 사역 방향은 당연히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즉, 교회가 목회자가 최우선으로 해야 하는 일은 빈민구제 활동도 아니고 사회개혁 활동도 아니고 교육사업도 아니고 의료사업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목회자가 최우선으로 해야 하는 일은 하나님을, 예수님을 이 세상에 바르게 드러내고 바르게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해주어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역할이고 가장 기본적인 사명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치유 사역, 예수님의 이적 사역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한 첫 번째 전제 조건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두 번째와 세 번째 전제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